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업로드를 어, 일주일 넘게 안 했는데 매매일지를 어, 좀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좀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어, 그래도 텔레그램 방에다가 비트에 대한 단기 관점이랑 alt들에 대한 좀 관점이 많이 나갔습니다. 어, 그 중에 좀 최근에 한 거랑 몇 개를 좀 보자면은, 저는 비트를 좀 보자면은 비트가 이 당시에 어, 일반 강세가 출현을 했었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은 일반 강세가 좀 출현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어, 여기 당시를 봤었을 때 여기 부분이 매물대이기도 했었고 반등이 좀 나와줄 만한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다가 추적을 하면 좋겠다라고 좀 얘기를 했었고, 한지 얼마 안 돼서 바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. 급등이 나왔었고, 어, 이제 이거 말고도 비트 말고도 alt들 몇 개를 추천해 줬었는데 그 중에 어, 두 개인가 한 세, 네 개 정도 이제 추천을 해줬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개 정도인가 세 개인가 이제 급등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. 그 중에 저는 이제 어, 바이오라는 코인을 들어갔었고요. 어, 십육 퍼센트가 급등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보자면은 어, 위치가 일단 여기입니다. 여기였었고 오 분봉에서 이제 일반 강세 divergence가 출현을 했었고, 어, 그리고 마침 매물대 지역이기도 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는 반등이 한 번쯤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봤었고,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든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하고 다시 내려가든 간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여기서 풀익절을 하고요. 어, 조금 놔뒀습니다. 놔두고 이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, 어, 어, 제일 최근에는 또 이제 이 펜들이라는 코인을 좀 추천을 해줬습니다. 펜들을 어떤 걸 보여줬냐면 여기 이 코인인데 날봉으로 보셨을 때 여기에 채널 하단 부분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여기서는 어, 좀 크게 봤었을 때 이 채널 하단이 맞다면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이는 이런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어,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어, 이 코인을 좀 봤었고, 어, 그 당시에 추천해 줬을 때가 어, 여기 부분이었을 겁니다. 여기 부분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돌파 후에 안착해 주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. 여기 보시면 돌파 후에 어, 안착을 하는 모습이었고, 여기 부분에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롱이 진입이 들어갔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이만큼 상승을 해줬고, 여기서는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홀딩에 맞춰 본절에 맞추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기서도 진입을 할 수 있었고 여기서도 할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 거의 끝에 잡아서 어, 그대로 그냥 놔두었습니다. 일단 날봉의 위치부터가 좋았기 때문에 어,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긴 합니다.
어, 아무튼 어, 알트코인은 이거 말고도 추천한 게 좀 더 몇 개 있고 지금도 보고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. 비트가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요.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어, 계속 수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어디로 갈지를 잘 모르는데 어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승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, 어, 비트가 이렇게 잠깐 잠깐씩 상승을 할 때마다 어, 알트코인들을 보시면은 어, 급등하는 애들이 있습니다. 힘이 좋은 애들은 급등을 하고요. 힘이 없는 애들은 반대로 뭐 빠질 때 엄청 많이 빠지는 편입니다. 그런 애들을 좀 찾아서 어, 괜찮은 애들이 있으면 보통 추천이 좀 나가는 편이고요. 멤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방에 계신 분들은 몇 분들은 이제 수익을 보시고 몇 분들은 이제 어, 그냥 관망하는 경우도 좀 있으신데, 어쨌든 간에 어, 항상 타점을 보실 때는 추세선을 항상 그어 놓으시고 매물대를 항상 체크를 하시면서 어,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어, 이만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